거든요. 오늘은 택배깡 영상입니다. 연말 쏟아지는 연말 세일에 눈을 감겠거니 다짐했지만 눈이 떴어요. 좀 예쁘게 까고 싶은데 현 시점 예쁜 곳이 없어요. 택배 박스를 들고 어딜 못 들어간 건데. 그래서 칼, 가위를 자, 먼저 왜나? 주소 말고 34 프리미엄 강아지 배변 패드 XS large 사이즈. 이게 가로 76에 세로 90cm짜리거든요. 원래는 이거보다 작은 걸 쓰고 있었는데 배변 패드를 두 개를 이렇게 붙여놓고 썼단 말이야. 근데 이게 여기만 쌌는데 여기 한 발이 튀잖아? 그러면 여기도 안 싸요. 이상하니까? 아니, 밖에 나가면 그렇게 남의 강아지 오줌 쌌는데 그 위에다가 갖다가 오줌을 싸제끼면서 쥐 오줌 한 발 튄 데는 그 위에 오줌을 안 싸. 와씨, 한 2배 정도 차이 나거든요? 이 사이즈랑 원래 쓰던 사이즈랑. 근데 그 한 발 튀어서 맨날 버리는 거 생각하면 크게 차이가 없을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이번에는 개 큰 걸로. 라벤더 향이 납니다. 좋은디? 이 가운데 방을 지금 옷 걸어놓고 김치냉장고 들어있고 빵 반, 창고 반. 근데 또 저기에 그 대형 거울이 저기 있는데 뒤가 너무 안 예쁜 거야. 방이 그 모양이니까. 그래서 좀 꾸미고 싶은데 감이 안 서네. 미치겠네. 진짜로. 저 지금 김요장 가야 되거든요. <laughs> 아니 근데 여기에 입고 싶은 옷이 있어서 내가 지금 급하게 예쁘지만 또 다 껴봐야겠지? 이렇게 브라운. 저는 원래 이런 거 별로 걸거쳐서 답답하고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걔 산책을 시키는데 손이 너무 시려운 거야. 그래서 이거는 뭐 내가 좋아하고 나도 살기 위해서는 껴야겠다. 이게 진짜 예뻤거든요? 좀 노랗지만 예쁩니다. 이게 너무 좋아. <laughs> 게 많아요. 급한 것만 빨리 뜯고 가야겠다. 또 잔소리 대마왕. 아, 맞네. 옷걸이에요. 옷걸이는 항상 얘만 삽니다.
30개 샀어요, 이번에. 옷 걸 옷걸이가 없는 거야. 내가 쇼핑을 많이 해서 아니고 원래 옷걸이가 진짜 내가 가진 옷에 딱 맞게 양만 있었거든. 그러니까 이번에 오빠 정장도 사고 해놓으니까 걸 데가 없는 거지. 아니, 무신사 랑해. <laughs> 빨리 가야 돼. 내가 이것 때문에 지금 이게 다 이거부터 뜯을걸. 이 뭔가 싶죠? 저게 뭐야? 털이야? 아니야. 바지야. 브라운 하나, 차콜 하나. 응? 모델 언니는 미디움인가? 이거 왜 뜯어져 있네? 미디움인가 입고 계셨는데 저는 라지로 샀거든요. 바지가 배가 좀 쪼이기 시작해가지고 애기 때문에 오늘은 차콜을 입고 나갈 겁니다. 아주 곰 같죠? 그 맛에 산 거예요. Let's go! 나갔다 올게요. 익숙하죠? 자, 간장 시끄러워. 그만. 다이소를 갔다 왔는데 이렇게 이거 트레이 2개, 짱 큰 거 3개. 계획은 새우, 냉동만두, 치킨 텐더. 원래 소윤땡승 그거 살라 했는데 아유 구경하다 보니까 조금 더 좋은 거, 조금 더 많은 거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13만 원짜리를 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맞나? 라는 생각이랑 같이 이제 유튜브에 냉동실 정리 이런 거 찾아보다가 다이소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다이소 거예요. 그리고 꽃핀, 요 scraper, bookend. 여기 이제 labeling 해야 되니까. 아, 그리고 이거 우리 집에 한 50장 남아있는데 엄마 필요하다 해서 급하게 샀어. 그리고 그냥 이 가방 하나. 그래. 반찬통만은 26,000원. 나 잘 산 것 같은데. 근데 그런 게 있었거든요. 왜 이런 냉동용품 통 브랜드가 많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보다 이게 이렇게 얼은 상태에서 뒤틀 때 잘 안 된다는 얘기가 있긴 하더라고요. 하지만 가격이 3배에서 5배 차이 난다면 그냥 내가 힘을 3배에서 5배 더 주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 이게 말랑핏 600ml 6개가 쪼르륵 들어가고 딱 맞는 게 아니고 옆에도 앞에도 조금 비어요. 그래야 이게 얼었을 때도 잘 빠질 것 같아서. 1.3리터짜리 말랑핏 이렇게 세워서 4개가 이렇게 들어가요. 제가 유튜브에서 보고 간 거는 다른 상자였거든요. 그래서 뭐 여기 7개 들어가고 이것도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촉촉촉촉 7개가 들어가는 그걸 보고 갔는데 우리 집 다이소에는 없더라고. 그래서 이거는 본 다이소마다 있는 제품으로 능력껏 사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냉장고 트레이 1호로 2개. 여러분, 이거 보여요? <laughs> 아니 화장 지우고 클렌징 할 때까지만 해도 없었거든? 근데 이제 드라이 하고 나니까 있다. 로션 바르고 드라이하고 거울을 딱 봤는데 용 미친 건가? 아, 진짜 골 때리네? 이걸 사줬는데 굉장히 잘 먹고 다닙니다. 지금 몇 개 먹었니? 6개, 11개 매일같이 먹어. 영양제 진짜 잘 안 챙겨 먹거든요. 자기도 생명의 위협을 느끼나 봐요. 먹네.
뽀뽀.
기억하시고 아는 정도에서 저에 대한 탄원서 한 부를 작성하여
지옥 속에 사시는 거죠. 내 아들이 죽은 것도 산 것도 아니고 너무 알고는 있지만
죽인 것밖에 없다.
근데 간장이 나 설거지할 때는 kennel에 들어가서 코빼기도 안 비추더니 나 나갈라 그러니까 내 옆에 막 다 쭈쭈쭈 다 따라다니. 아직도 저기 누워. 이젠 저기 자리 바꿔서 누워있거든요. 진짜 데리고 가달라고. <laughs> 미치겠네. 못 데리고 가는데? 대신 오늘은 식간을 줄 거예요. 오랜만에 다이어트 중이라 식간을 마구 못 먹었거든. 거울 위치를 바꿨거든요. 또 새벽까지 정리를 했는데 아직 방은 미공개예요. 꾸미질 못해서 공간은 이렇게 넓어졌습니다. 티를 뭐 입을지 못 고르겠. 바지는 그냥 여기. 근데 이거 핏이 너무 귀여워요. 사실 원래 이거 더 길었거든요. 근데 건조기 돌리고 나니까 애가 좀 짤통해져서 이제 동네 질질 안 끌고 다녀도 될 것 같긴 해. Physical Education? 어? 좀 이름이 되게 긴 거던데 여기 오늘 이러고 나가보겠습니다.
아기가 보니까 부딪혔어.
어?
농구를 벌려주려 했어.
어. 아, 근데 이거 소파 탐난다. 채연아, 이거 소파 어디 거야? 아, 매화 커피네.
베이컨 피지.
<laughs> 아, 귀여워. 응, 매화 커피야.
이거 짱 좋다. 이렇게 앉아도 여기 사람 하나 더 앉을 수 있을 정도로 넓어. 오, 짱 좋은데? 아, 화면에서는 사람 못 앉을 것 같은데 충분해. 이렇게.
창이 미모차.
채연이 미모차? 우와! 우와! 고양이가 무서워?
응.
고양이가 어딨어? 고양이 어딨어? 어?
나 고민이 있어.
야, 근데 그거보다 이거 소파 어디 거냐?
이거? 저기서 산 건데.
여기 개 좋아.
이거 진짜 좋지. 가죽인데 진짜
아니, 야, 근데 이거 여기 개 넓어서 너무 좋은데?
폭신하고 좋지.
지금 엉덩이가 너무 편하네.
위충. 아니요. 송이.
이거는 항상 쿠팡에서 사 먹는데 이게 더 싸더라고요, 이번에. 이거는 원뿔거는 아니었고 반값 할인이었어. 이거 원가 주고 사기에는 은근 비싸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. 어머.
짜잔! 제가 말랑핏 사왔잖아요? 아, 저 되게 시끄럽네. 제 말랑핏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15개에 10,000원이라고 해가지고 15개 개수 맞춰서 샀고,
그러니까
오!
땡겨올게요. 오늘 짱이는 냅두고 가야 돼. 간식 하나 주고 나가볼게요. 아, 뜨거워. 마라탕 존맛.